첫 번째 영상에서는 피사체를 비추었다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여줍니다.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영상에는 우리가 비추고자 하는 피사체 방향으로 우리가 첫 번째 영상에서 움직였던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줍니다. 보통 이 사람들한테 처음 알려줘 보면 대부분 좀 실수를 범하는 게 뭐냐면, 피사체를 찍는다고 이렇게 하고 끝내고 또 두 번째 촬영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끝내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래 편집 구간을 짧게 두면 화면 전환할 때 좀 자연스럽지 않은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팁을 드리자면 촬영을 할 때 최대한 길게 뺄 수 있게, 최대한 편집점을 길게 만들어 줄 수 있게끔 빼주시면 이만큼 편집할 공간이 많이 생기면 요거를 조금 더 컷 편집으로 다듬을 수가 있기 때문에 화면 전환이 좀 더 부드럽게 됩니다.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